자, 비빔국수를 할 건데요. 오늘의 비빔국수는 박막례 할머니가 만드는 간장 비빔국수, 아이들을 위해 간장 비빔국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안 하고 한 요만큼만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도 처음 해보는 거고요. 먹어본 적도 없고요. 일단 할머니가 하시는 레시피를 보니까 일단 면을 삶고요. 아주 쉬워요. 너무 쉬워요. 그래서 제가 해보는 거예요. 면을 삶고요. 있는 야채, 없는 야채를 면과 함께 삶습니다. 집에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호박이 있으면 좋은데 호박이 없어요. 어찌됐건 저찌됐건 맹물에 면을 넣고 야채를 같이 삶습니다. 이게 아주 특이하더라고요. 양파, 그 다음에 당근, 보니까 약간 덜 익어도 먹을 수 있는 야채들. 당근. 여기에 이제 호박을 넣어야 되는데 호박이 없어. 대신 야채가 필요하니까 양배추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도 들어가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양배추. 아, 두 번째 때 넣었어야 되는데. 한번 면이 끓고 나서 찬물을 붓고 그 두 번째 넣었어야 되는데. 아, 그걸 까먹었네. 에이, 이런. 호박이 없어. 아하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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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두 번째 때 넣었어야 되는데. 이 면이 한번 포로로 끓어오르면 그때 이제는 찬물을 넣고 한번 쓱 할 때 그때 넣었어야 되는데. 끓을 때 물을 한번 붓습니다. 찬물을. 그리고 두 번째 끓을 때 끄면 됩니다. 그러면 해야 돼요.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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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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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채를 거기다 대. 요 채.
양념을 만들어 볼 건데요. 박막례 할머니 양념은 아주 쉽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너무 바짝 안 하셔도 되고, 그 옆에 있고요. 간장 1, 설탕 1, 1대1 비율. 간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설탕을 1대1 비율이니까 설탕 5스푼 넣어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식초를 좀 넣어야 돼요. 3숟가락에 하나 넣었으니까 지금은 5숟가락이니까 하나 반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뭐를 넣는데? 마늘을 넣었나?
사이다 마늘 사이다.
아니, 사이다 아니야. 참기름을 넣고 참기름 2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마늘을 넣나 안 넣나 모르 기억이 안 나네. 마늘 넣은 것 같아. 마늘 넣은 것 같아. 넣은 것 같아. 마늘 넣었어. 핸드폰으로 찍히기 때문에 지금 레시피를 볼 수가 없어요. 핸드폰 안에 있거든요. 잠깐 껐다 돌아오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물 조금 넣어야 되고요. 물 조금 넣대. 그리고 마늘을 넣습니다. 마늘을 넣고요.
이제 없는 거에서 벌써 네 번.
자, 그 다음에 참깨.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맛있겠는데? 여기다 고춧가루 넣으면은 어른 거는 고춧가루 넣어도 되겠다. 일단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뭐가 맛있나요, 어머니?
아까 야채랑 다 삶은 면이고요.
뭐가 맛있나요, 어머니?
비빔국수. 맛있어.
아, 그런가요?
맛있어, 맛있어. 자, 불기 전에 빨리 비벼야 됩니다. 이만큼 일단 놓고 비벼볼게요.
집에서 한 거야? 소면 끓여서?
맛있어, 맛있어.
근데 사실 알려줄 생각하지 마.
아이언맨 죽는데.
어차피 내일이야.
맛있어.
타노스도 죽는데.
내일 나 그런 얘기 하지 마.
야, 스파를 어떻게 링게만 나만 알고 있는 아, 내 친구가 알려줬어.
그런 얘기 하지 마.
맛있어.
야, 뭐야? 이건 뭐야?
박막례 할머니의 비빔국수야.
한 번만 마셔볼래.
간장 비빔국수.
우와.
엄마 먼저 맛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한 입 주라 먹어보게.
완전 맛있어. 대박. 대박이야, 대박. 와, 황금 레시피. 가까이 와. 맛있지? 대박, 대박. 빨리 먹자, 이제. 보기보다 맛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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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준이야, 어때?
맛있다, 네.
맛있지? 맛있어.
엄마 무릎이 터졌어.
그거 먹으면 안 돼, 혜이야. 그걸로 갖고 와. 엄마 줘. 요 밑에 옆에 보면은 저기 있어. 우엉 안 들은 거 있어. 우엉 들은 게 있고. 아니, 거기 젓가락으로 하면 안 되지. 손으로 해, 차라리 이렇게.
손으로 안 들었어, 너? 뭐 안 들었지? 나 밥 먹고 별의 아이 볼 거야. 그래.
옆에 옆에 무슨. 응.
너 안 보여줄 거야. 그래. 자기 아이패드 생겼다고 내 아이패드로 별의 아이 안 보여준다고 자기 거로 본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진짜 맛있는데?
무지에서 카틀라이더도 볼 거야.
맛있지?
이거 뭐야? 애들도 좋아할 수 있는.
응. 되게 간단해. 응. 응.